요즘 목회자들이 옛날도 그랬지만 목회자들이 고민하는 것은 교회에 아이들이 왜 안 나오노 이런 고민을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런 고민이 더 많습니다. 아이들이 교회에 많이 나오는데 그런데 이 아이들이 예수를 믿는지 안 믿는지 모르겠다라는 거죠. 이 의미를 아마 우리 선생님들 다 알 거예요. 그러니까 열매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에 열심히 다니는데, 예배당에 다니는데 이 아이들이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그런 여러 가지 성품이나 이런 것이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저 이제 교회만 설렁설렁 왔다 갔다 하는 것, 그리고 여러 가지 교회에 일이 있을 때마다 이제 싸우고 이런 것을 보니까 목회자들이 근심이 깊어가죠. 이 아이들은 교회는 다니는데 진실로 하나님의 백성인지 굉장히 염려스럽다 그럽니다. 근데 저는 그런 고민을 안 해요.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이 전부 내가 면밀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또 신학을 하는 사람 입장이니까 이게 그러한가 그렇지 않한가를 살펴봤는데 그리 고민할 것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들이 생각해야 되는 것은 그렇습니다. 교회에 다닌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진실로 이 아이들이 아니면 또 우리 모두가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그러한 백성인가를 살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에 이제 개혁교회 성도들은 교회 안에서 보면 알곡도 있지만 가라지도 있다는 성경 말씀에 따라서 목회적인 처방을 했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전도 설교를 가끔씩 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성화에 대한 설교인데 너희들이 하나님의 백성 되었으니 하나님의 백성다운 이란 품성이 우리들 가운데 드러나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하나님 백성의 이 성품이 드러날 수 있도록 그렇게 성화적인 그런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눈에는 비록 부족함이 많이 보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들이 또 우리 성도들이 진실로 하나님 앞에서 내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라는 이러한 진실한 신앙 고백을 했다면 그는 믿는 사람이요, 그는 구원받은 백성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단지 우리가 염려하는 것은 그들의 삶의 열매가 우리들이 생각하는 그 시간에 즉각적으로 나타나지 않으니까 이 아이가 예수를 믿는지 하나님의 백성인지 그렇게 염려할 뿐이지. 그런데 이 고민은 붙들어 매라. 진실한 신앙 고백이 있다면 그 성도의 삶에 지금 누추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성도의 견인, 참으시며 인내하며 그를 하나님의 백성다운 이런 성품이 드러나도록 그를 가르치고 교훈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끝까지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생각할 때 하나님을 먼저 생각을 해요. 우리 눈에는 너무 부족한 모습이 보이니까 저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 안 같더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러나 그 생각을 접어놓으시고 진실로 신앙 고백이 분명하다라고 하면은 맞는 거예요. 하나님은 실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실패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이 전능하신 이 하나님이 자기 손으로 붙잡고 예수를 믿어 구원에 이르게 했다면 우리의 눈에 조금 부족한 게 보이고 지금 뭔가 열매가 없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그 백성이기 때문에 안심하라. 단지 우리가 교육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좀 더 힘을 내고 그들에게 말씀을 더욱더 공급하고 자라도록 그렇게 격려하며 인내하며 그렇게 가르쳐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날 지금 이 순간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예수를 믿는다는 게 과연 뭐냐 이거죠. 전에 제가 한번 설교한 적이 있었는데 예수를 믿는다 라고 하는 것, 그리고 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전생애를 예수님께 의탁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라는 거죠. 믿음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믿음 안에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나는 예수를 믿었으니까 이제 구원받았고 이제 목사님 내 신앙생활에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지 마세요 라면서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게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믿음이라는 것은 좀 전에 설명했듯이 자기의 전생애를 예수님께 내어 맡겼기 때문에 자기의 모든 부분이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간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임을 고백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의 왕인 거죠. 여러분, 왕명을 거역할 사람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왕이라 하면 예수님이 이것을 하라 하면 할 것이요 저것을 하라 하면 저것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충실한 이 제자요 또 충성된 이 백성이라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 있는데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도 않고 이런 것은 바로 예수를 진실되게 믿는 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펴야 되는 것은 진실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면 시간이 좀 걸려도 괜찮으니까 인내하면서 가야 할 것이지만, 그러나 예수를 믿는다는 이 입술의 고백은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의 열매가 아직도 나타나지도 않고 전혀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는 지금 현재 불신자임에는 틀림이 없다는 거죠. 불신자 보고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할 수가 없는 거죠. 생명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서 이렇게 해야 되지 저렇게 해야 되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되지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이 시간에는 예수를 믿는 사람, 특별히 예수를 믿는다는 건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것, 도대체 이거 어떤 의미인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볼까요? 마음으로 대답하죠. 저는 소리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제자가 누구죠?
제자는 접니다. 아, 맞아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고백한 그 사람은 바로 제자라는 거죠. 근데 이 성경에 말하는 이 제자는 그거와 포함해서 제자는 바로 예수님의 뒤를, 어디를? 예수님의 뒤를 졸졸 따라다니는 사람을 예수님의 제자라고 해요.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데 예수님보다, 하나님보다 앞서는 거 그거 아닙니다. 예수님과 나란히 걷는 것, 기분은 좋을지는 모르지만은 의미적으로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교훈, 예수님의 뒤를 졸졸 따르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이 제자됨이 우리에게 반드시 나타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제자됨에는 그 대가가 반드시 따르는데 바로 열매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성령 열매가 주렁주렁 열려야 되는데 지금 좀 보기 안 나타난다 할지라도 시간이 가면 이 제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의 열매가 드러난다는 것이죠. 이게 이제 시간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너무 고민하지도 말고 조금 인내하면서 조금 좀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전에 우리 학생회에서는 했었는데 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있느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이 오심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보이지 않는 형태로 건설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 나라를 건설을 하는 자요, 또한 사단 가운데 매여 있는 자기의 택한 백성을 구원하기 위한 전쟁의 사령관으로 오셨다는 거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는 또 예수를 뒤를 졸졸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바로 예수님처럼 하나님 나라의 건설자요, 또 예수님처럼 사단과 전쟁을 벌이는 그러한 사람이 바로 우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굉장히 귀한 책무가 주어졌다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이 비유를 두 가지 들었는데 예수님의 제자 되는 조건을 세 가지 말씀하시다 갑자기 이 망대 이야기를 하고 다른 나라의 임금과 싸우는 이러한 얘기가 나옵니다. 도대체 이 무슨 뜻인가라고 보면 먼저 살펴보면 바로 이렇습니다. 첫 번째, 망대를 세우는 비유가 나오는데 망대가 뭐죠? 여러분 그림이 그려집니까? 우리 여기 대구에는 남산타워가 없는 줄 알았는데 대구에도 남산타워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기가 남산이 있으니까 있던데 그거 보니까 높은 건물 있잖아요. 탑입니다. 이 성이라든지 아니면 전쟁 요새에 높이 세워진 이 탑을 바로 이제 망루라 하는데, 이 망대라고 하는데, 이것은 이제 적의 침입을 먼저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 적이 침입하게 되면은 우리가 전쟁을 대비하게 되는 것이고, 저 높은 곳에 어떻게 산불이 일어나면은 먼저 발견하고 산불을 끌어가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망대, 이 망루를 지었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 망루를 짓게 된 것은 바로 전쟁을 대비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그러면 이 망대는 이 건물 중에 가장 높은 곳에 짓기 때문에 건물이 기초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건물도 짓고 높은 이 망대도 이게 짓고 하면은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겠죠. 할 때 예산을 잘 세워서 중간에 뭔가 중단됨이 없도록 하라는 그런 의미에서 이제 망대 비유를 한 것이고, 둘째는 이 다른 나라 임금과 싸우는 것입니다. 내가 저 녀석과 싸워서 이길지 아닐지를 한번 계산해 보는 거죠. 저쪽에 3만의 군대가 있다면은 우리는 3만 이상의 군대가 있으면 전쟁의 승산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같은 군대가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 집에 우리들한테 전쟁에 능한 이 용사가 있다면 전쟁에 이게 승리할 수 있다는 가능성 보고 싸움을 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은 괜히 싸워서 군사들을 죽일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먼저 화신해라 이렇게 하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이 망대를 세우는 것이라든지 다른 나라 임금과 이 사는 이 비유는 전부 다 이제 전쟁에 동원되는 그러한 비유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 오신 분이요, 또 사단과 전투를 벌이는 그런 전쟁 사령관으로 자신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데, 전쟁이 치열한 그 상황 가운데서 우리 아내 지금 잘 있나? 우리 아이는 어떻게 먹여 살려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 전쟁 중에 지금 화살이 빗발치고 적의 칼날이 날아오는데 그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제자는 두 생각을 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전쟁 사령관인 바로 예수님의 말에 온전하게 복종하는 것이 제자의 이 도리인 것이지, 거기에서 여러 가지 딴 생각을 하다 보면은 이 전쟁에 이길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망대의 비유, 또 다른 나라의 임금과 싸우는 비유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뒤에 가서 조금 할 것이지만은 혹시나 제가 잊어버릴까 봐 미리 앞부분에 배치를 하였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이 제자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를 믿습니다 라는 이 고백을 한 사람은 누구나 다 열외 없이 다 이런 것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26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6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아멘. 오늘 이제 누가복음이죠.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5절까지인데 우리가 이제 방금 26절을 읽었습니다. 자기 부모와 처자와 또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사실 우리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미 배웠던 하나님의 말씀과 충돌이 일어나잖아요.
예수님은 분명히 말합니다. 고르반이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 부모에게 제대로 이렇게 대접하지 않으면은 오히려 불신자보다 못하다라는 이 말씀을 그의 제자들에게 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제5계명에는 뭐가 있죠? 부모를 공경하라는 거죠. 부모를 공경하는 이 원어에 보면은 부모를 공경할 때에 그냥 공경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공경하듯이 그렇게 무겁게 부모를 공경하라는 거죠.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했었는데 여기 어떻게 나오죠? 부모와 형제와 처자를 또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그 제자의 초점을 맞추어져 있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지, 제대로 된 이 해석은 바로 이렇습니다. 부모와 또 자기의 아내와 자식을 사랑해라. 그리고 형제를 사랑해라. 또 자매를 사랑해라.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그들보다 더 강하게 진하게 사랑해라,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것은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다 부모를 사랑하고 자기 형제를 사랑하고 자기 아내를 사랑하지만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다는 것은 인간의 본성으로 안 돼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기 아내를 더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처보다 자기 자식들보다 또 형제와 자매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다 그런 입장에 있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자, 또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는 이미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입은 증거가 그렇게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좀 더 살펴보면은 부모와 형제와 자식과 처를 사랑하되 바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더 사랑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부모 형제 사랑하지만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방법이 뭐냐 하면은 성경대로 사랑하는 것이죠. 한번 우리가 이미 배웠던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에베소서에 가면은 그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남편과 아내에 대한 그 사랑을 묘사하고 있잖아요. 남편이 아내를 사랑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서 자기 생명을 내어주듯이 남편은 아내를 그렇게 사랑해라는 거죠. 아내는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듯이 남편을 그렇게 사랑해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런 온전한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는 부모와 형제와 자매를 보다 자기 목숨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것. 그래서 1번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된 사람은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으로 여러분은 그 정의를 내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또 예수님의 제자된 사람은 바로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27절 한번 볼까요? 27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여기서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것이죠. 우리는 십자가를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 십자가는 굉장히 수치스러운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질 때에 온갖 모욕을 당하고 온갖 박해를 당하고 그렇게 심한 말을 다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왜 그렇게 했죠? 우리를 죄에서 건지기 위해서 예수님이 스스로 낮아지셔서 우리가 져야 할 그 십자가를 예수님이 지시고 대신 두드려 맞고 모욕받고 침뱉음을 당하는 온갖 수치를 견뎌냈다는 거죠. 이것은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가 아니에요. 예수님만이 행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 대속하시는 그 바로 예수님, 하나님 아들, 당신만이 그렇게 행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구원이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십자가는 모욕받고 조롱받고 침뱉을 당한 그러한 십자가였지만 이제는 우리에게는 다른 의미로 다가온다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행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그 십자가가 내한테 새겨서 예수님 때문에 내가 모욕받고 내가 그 모든 그 고난, 박해를 받고 모든 불이익을 감수하는 것, 이게 바로 자기 십자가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했듯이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할 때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굉장한 결심이 필요한 것이죠. 그저 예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교회 다닙니다. 이제 교회 나갈게요. 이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이 모욕받았던 그처럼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 고난 받아야 돼요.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모든 이 불이익을 감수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진짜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제자라는 거죠. 다니엘을 한번 보면은 그렇습니다. 그는 늘상 하나님께 기도하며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어놓고 하루에 3번씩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죠? 다니엘을 모함해서 죽이려는 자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어떻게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소에 습관을 쫓아서 목숨 내어놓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사람이죠. 이게 자기 십자가를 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 화덕 굴에서 구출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는 불에 굽혀 죽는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우상에게 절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자기 십자가를 지었던 그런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부정부패가 만연한 이 세상에 자기는 이 거짓, 이 분식회계를 하지 않기 위해서, 거짓된 장부를 하지 않기 위해서 그 교수의 직을 내려놓은 사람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되고 또 사람 앞에도 정직해야 된다. 내가 어떻게 불의하게 거짓된 장부를 이렇게 만들어서 보조금을 타겠는가? 이건 저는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못하면 교수직을 내려놔야지. 이러니까 교수직을 던져버렸다는 거. 이게 뭐죠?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이 자기 십자가를 자기가 졌다라는 거죠. 오늘날 우리 여기 학생들, 우리 청년들이 많은데 공부를 2시간 하는 사람보다 3시간, 4시간 하는 사람이 더 높은 점수를 받는 거 우리 이미 다 알고 있잖아요. 이건 자연 법칙입니다. 그런데 여기 왜 나와 있죠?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 때문에 학원도 가지 않고 이 자리에 나와서 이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전부 다 자기 십자가를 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굉장한 이 자기 희생을 필요로 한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습니까? 여러분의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그러면 내가 예수님 때문에 불이익을 당한 것이 있나 살펴봐야 돼요. 그거 없으면 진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로 예수님의 제자는 이제 모든 것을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우리 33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여기 보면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고 하죠. 그러니까 자기가 많이 벌어놨는데 이거를 버리고 예수를 따른다는 거죠. 이건 참 이렇게 납득하기 어려운 거죠. 우리는 가족이 있기 때문에, 자녀들이 있기 때문에, 가족을 부양하기 때문에 열심히 일해야 돼요. 도둑질을 하지 않게 해서 열심히 일해야 돼요. 자, 그러면서 자기의 가족들을 이렇게 부양해 나가야 되죠. 그런데 자기 소유를 버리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바로 이것은 자기가 이게 가진 이 소유 때문에 마음이 거기에 끄달려서 예수님의 제자로 나아가는 것 방해받지 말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볼까요? 보면은 예수님의 에게 마가복음 10장 17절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물 한 잔 마실 동안에 신약성경 마가복음 10장 17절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10장 17절 19절에서 22절까지 보겠습니다. 찾았습니까? 우리 여러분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앉아 여짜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것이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알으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성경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어떤 사람이 영생을 묻는 그 사람이 와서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예수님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거짓 증거하지 말고 속여 빼앗지 말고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그거 옛날부터 내가 어려서부터 그거 다 했습니다. 예수님이 바보입니까? 그 마음의 중심을 보고 다시 한번 합니다. 그러면은 네가 가장 사랑하는 거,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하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하죠? 재물이 많다는 것. 재물이 많기 때문에 슬픈 기색을 띠고 돌아갔다는 거죠. 결국에는 이 사람은 뭐죠? 자기 소유의 마음이 끄달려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포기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삶과 죽음의 문제가 놓인데 이 돈 때문에, 자기가 가진 이 소유 때문에 거기에 마음이 뺏겨서 그는 딴 길로 갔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절대 이렇지 않습니다. 이것을 하든지 저것을 하든지 거기에 마음을 뺏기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을 하든지 취업을 하든지 장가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고 해야 되죠. 하지만 그보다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모든 것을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이죠. 내가 이곳에 취업할 수도 있다. 하지만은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다. 그러면 안 가는 거예요. 왜냐? 돈이 많아도 하나님 예배하는데 불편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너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것은 바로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라는 거죠. 그렇지만 이 청년들은 너무 많은 소유를 가졌기 때문에 거기에 마음이 끄달려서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자기 길로 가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의 길에서 이탈돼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망대의 비유를 통해서 임금의 전쟁하는 임금의 비유를 통해서 하는 거죠. 너희가 제자가 되었느냐? 그러면은 제자의 길에서 중도에 이탈하지 말고 끝까지 기쁜 마음으로 제자의 길을 가야 될 것이지, 중간에 누군가 망대를 짓다가 못 지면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중간에 이 전쟁을 하겠다고 했었는데 전쟁에 지거나 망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들이 제자의 길을 가느냐? 그럼 끝까지 가야지. 끝까지 어떻게? 예수님을 가장 사랑해야 되고 또 예수님을 사랑하되 자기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야 된다. 그리고 어떤 일이 있든지 예수님을 가장 중심으로 생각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 이게 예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원하시는 이 제자의 덕목이네. 이것이 있나 이가. 내가 예수 믿습니다 고백했으면 이제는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이 제자의 됨의 이 덕목이 우리에게 있나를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만약에 이런 것이 없다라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소금이 뭐죠? 짠맛이에요. 소금의 본질은 짠맛인데 짠맛이 나지 않는 것은 더 이상 소금이 아님으로 밖에 버려진다는 거죠. 제자라고 했었는데 제자의 여러 가지 덕목이 나타나지 않으면 그런 제자가 아닌 거예요. 밖에 소금이 버려지듯이 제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간곡히 묻습니다. 여러분 마음 중심에 한번 손을 얹고 대답을 해보십시오. 세 가지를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습니까? 대답을 이제 해도 됩니다. 이제 소리 내서 하십시다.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주께 복종하며 제자의 길을 가겠습니까? 또 한번 묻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며 어떤 일을 만나든지 예수님을 중심으로 생각하며 살아가기를 결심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우리 주의 은혜와 위로하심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날 교회 생활을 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우리가 내가 하나님의 백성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까지는 좋지만은 참으로 여러 가지 제자됨의 덕목이 나타나지 않아서 고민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예수님의 제자 되는 이 조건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지만은 곰곰이 생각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할 때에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이 제자의 덕목이 우리 가운데 나에게 있는가를 살피면서 또 우리 아이들에게 있는가를 살피면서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의탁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